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느 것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왜냐? 한 몸이거든요. 사랑해야 돼. 얼마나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사랑의 부족이 독이거든요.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내가 선심, 정말로 선행이라는 건 말이 뭐죠? 선심시 불심. 착한 마음은 불심이고 선심시 불심이고, 네, 착한 마음. 악심은 뭐라? 나와 남을 가르는 마음이니까 이건 온전한 마음이 아니죠. 그러니까 악심이니까 이게 악심에서 악에서 나오는 게 독이고, 독을 먹은 게 바이러스, 박테리아가 되고, 이렇게 창궐해가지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전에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연마하고 공부하는데, 신심이라는 건 신심불이라고 그랬잖아요. 신심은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니고 하나다. 이걸 뭐라? 신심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믿음은 뭐라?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믿음이 점점 강화되려면 공부를 해야 돼. 신의 행정이라고. 믿음은 이해를 먹고 자란다. 참사랑은 그러니까 뭐라? 참사랑은 이해로 이루어져 있다. 사랑과 믿음은 하나다. 우리가 진짜 나를 위하는 길, 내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가다듬는 길, 수행을 열심히 하는 길이 나를 위하는 길이면서 뭐라? 남을 위하는 길이고 인류를 위하는 길이에요. 법당에 열심히 나오고 그 인터넷으로 지금 뭐 유튜브로 지금 이거 방송하려고 좀 찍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하나라고 했잖아. 서두에 시작했잖아. 진리는 하나라고. 믿음은 하나라고. 나와 남이 하나라는 사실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우린 남남이 아니에요. 님에다가 뭐라? 점을 하나 붙이면 남이라고 그랬어요. 참 묘하죠, 우리나라 글씨도. 그러니까 수행을 한 사람들, 열심히 정진한 사람들은 뭔가 아니? 그 길이, 그쵸? 그 사람들이 무슨 다른 사람들하고 달리 열쳤다고 공부합니까? 84,000 대장경은 무슨 특수한 사람만 공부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그 수행을 한 사람들의 그 삶은 행복이고요. 그렇지 않은 삶의 길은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이렇게 극성을 부리고 하는 것도 뭐라? 수행과는 너무나 뭐라? 거리가 먼 사람들이 이 지구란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겨나가지고 전부 다 고통을 전부 다 이끌어온 거예요. 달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수행을 하지 않은 사람의 길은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돼요. 너는 정말 귀중한 인생을 살고 있는가? 파란 하늘도 너를 바라보고 있다. 이 땅을 시작해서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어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세상을 몽고하니 뒤덮고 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본래 우리가 다 몽고하니 하나이고 사랑이고 지혜고 자비인데 그걸 모르고 전부 다 이전투고 싸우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우리가 현실을 사랑해야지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